안녕하세요, 주희입니다. 즐거운 여행을 위해서 영어를 준비하고 계시나요? 오늘은 많은 여행객들을 긴장하게 하는 입국 심사 주요 표현들을 준비해봤어요. 곧바로 들어가 볼까요? May I see your passport? 여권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공손하게도 하지만 그냥 Your passport please 라고도 하겠죠. 그러면 Here you are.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여기서 purpose 하면 목적, 의도라는 뜻이고요. Visit 하면 방문이에요. 그래서 무슨 목적으로 방문하셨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I'm a transit passenger for Sydney. 나는 시드니행 환승객입니다. Transit 하면 다른 곳으로 가기 위한 통과 환승이라는 뜻이 있고요. Passenger 하면 승객이죠. 그래서 transit passenger 하면 환승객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For Sydney 대신에 그 final destination이라 그러죠. 그 마지막 종착지, 거기 그 도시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죠. 이 표현이 꽤 중요할 수 있는데요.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3주 전 남편이 출장을 갔었거든요. 미국에서 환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3년 전엔 샘플링으로 입국 심사를 했었는데 이번에 모든 승객들이 입국 심사를 받았다고 하네요. 남편은 자신이 환승객이라고 말하니까 별다른 질문 없이 빨리 통과됐는데 다른 동료분들은 질문을 꽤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환승할 때 입국 절차를 다 하는 나라가 있으니까 환승객이라는 걸 꼭 밝혀주시는 게 좋겠죠? 오케이. I'm here for vacation. 나는 휴가로 여기 왔어요. I'm here 하면 여기 왔어요. For vacation. 휴가로 왔습니다. 그래서 for vacation 대신에 이렇게 이 많은 것들을 쓸 수 있겠죠? For vacation, 휴가로, for business, 사업차, for honeymoon, 신혼여행을 위해서, to travel, 여행하기 위해서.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얼마 동안 머무르실 겁니까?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대신에 How long will you stay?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ow long are you staying? 이렇게 질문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how long만 들어가면 아, 기간을 말하는구나 하고 대답하시면 되겠죠? I'll be staying for 2 weeks. 2주 동안 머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full sentence로 대답하셔도 되겠지만 완전한 문장으로 대답하셔도 되겠지만 간단하게 그냥 for 2 weeks, for 5 days, for a week, for 2 weeks, for one month 라고 대답하셔도 되죠.
Where are you going to stay? 어디에 묵으시나요? 대답은 I will stay at the Four Seasons Hotel 이라고 대답하셔도 되지만 간단하게 at the Four Seasons Hotel in my friend's house. Okay. Do you have a return ticket? 왕복표 갖고 계신가요? Return ticket, single ticket. 이거는 영국에서 쓰는 표현이고요. 미국 표현은 round trip ticket, one way ticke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불법 체류 때문에 항상 왕복표를 끊고 가셔야 되겠죠. Is this your first visit? 이번이 첫 방문입니까? Yes, it is. Yes만 하셔도 되고요. No, it's my second visit. No일 때는 몇 번째 trip인지를 밝혀주셔야 되겠죠? It's my third trip. It's my third visit. How many are there in your party? How many 하면 몇 개, 몇 명이란 뜻이죠. 그래서 how many are there in your party? 파티 하면 우리가 아는 그 생일 파티 할 때 그 파티 맞아요. 파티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파티, 정당, 단체 이런 뜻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체 일행이 몇 분이세요? 이런 뜻이 되겠죠. Let's review. 1번부터 10번까지 차례대로 한 번씩 영어 표현을 떠올려 보시겠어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 오늘도 열공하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무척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Take care. Bye bye.